우리 아이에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 안에 담긴 의미가 무엇인지 스스로 구성. 안녕하세요. 요즘 학교는 플라톤식 시즌2의 한솔교육 강선아입니다. 요즘 학부모님들의 가장 큰 관심사 중 하나가 바로 문해력입니다. TV, 도서, 신문기사, 유튜브 등 다양한 매체에서 문해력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문해력이 그렇게 중요한가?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이건 제가 바로 대답해 드릴 수 있어요. 네, 문해력 우리 아이에게 정말 중요합니다. 문해력은 우리 아이의 학습과 미래 사회에 꼭 갖추어야 할 필수 역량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우리 아이들이 자라고 있는 환경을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 아이들은요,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 기기에 둘러싸여 성장한 세대예요. 바로 디지털 네이티브라고 하죠. 스마트폰, 컴퓨터 등 디지털 기기를 원어민처럼 자유자재로 활용하는 세대입니다. TV 대신 유튜브를 시청하고 친구네 놀러가는 대신 SNS로 소통하는 요즘 아이들에게 디지털 기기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디지털 기기가 생각하는 힘을 점점 빼앗아가고 있습니다. 생각하는 힘은 텍스트를 읽고 그 안에 담긴 의미가 무엇인지 스스로 구성하는 과정을 통해 향상됩니다. 디지털 기기에 익숙한 요즘 아이들은 이러한 사고의 과정이 많이 축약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궁금한 것이 있으면 영상을 먼저 검색합니다. 영상 속에는 내가 원하는 내용뿐만 아니라 더 많은 정보가 제시되어 있죠. 대부분의 아이들은 이 정보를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또 내가 생각해야 할 부분까지 이미 영상에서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깊이 있는 생각을 하기 힘듭니다. 영상 매체와 단문으로 소통하는 SNS에 익숙해진 아이들은 긴 글 읽기를 힘들어합니다. 바로 생각하는 힘의 기초가 되는 문해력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그럼 이 문해력이란 무엇일까요? 문해력은 단순히 글자를 읽고 쓰는 것만이 아니라 글을 읽고 의미를 파악하고 이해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문해력은 모든 교과 학습의 기초가 됩니다. 우선 교과서를 제대로 읽어야 학교 수업을 잘 따라갈 수 있는데요. 문해력이 부족하면 교과서를 이해하기 힘듭니다. 문장 속 어휘의 뜻을 알아야 내용을 파악할 수 있고 또 그 속에 담긴 의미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해력이 부족하면 긴 글로 구성되어 있는 교과서를 제대로 읽을 수 없어 수업을 따라가기 힘듭니다. 디지털 기기에 노출되는 시간이 더욱 많아진 요즘 교과서를 제대로 읽지 못하는 아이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학습과 사고의 기초가 되는 문해력은 우리 아이가 살아갈 미래 사회에 더욱 필요한 역량입니다. 기술의 발달로 우리 사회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지식의 생명 주기가 짧아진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 사회는 지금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변화하겠지요. 새로운 정보를 끊임없이 학습하고 그 정보가 가치 있는 것인지 판단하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역량이 미래 사회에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바로 학습과 사고의 기초가 되는 문해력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문해력을 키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독서입니다. 책을 읽으면서 문맥 속에서 어휘의 뜻을 파악하고 텍스트의 의미를 스스로 구성하며 이해력과 사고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짧은 호흡과 생각할 여지를 주지 않는 디지털 기기에 익숙해진 우리 아이들에게 책을 통해 긴 글을 읽어내는 연습과 그 안에 담긴 의미를 파악하고 이해하는 훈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플라톤에서는 매주 한 권의 책을 읽고 친구들과 함께 토론하고 글을 쓰면서 문해력을 향상시킵니다. 발달 단계에 맞는 다양한 주제의 도서를 정독하고 학년별 읽기 전략을 통해 책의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며 기초 문해력을 키웁니다. 또 주제에 대해 친구들과 함께 모둠으로 토론하고 한 편의 글로 완성하면서 자신의 생각을 말과 글로 표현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비판적, 논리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력, 의사소통 능력 등 심화 문해력을 키우며 생각하는 힘을 길러줍니다. 우리 아이의 학습과 미래 사회에 꼭 갖추어야 할 필수 역량 문해력. 지금 바로 플라톤으로 키워주세요.